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일들을 에이아이가 대체하잖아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못하던 일들을 점점 더 하는 게 많아지기 때문에 물질적으로만 많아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어 저건 감정적인 영역 아니었어? 라고 하는 부분까지도 이제 많아질 거예요. 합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부분을 계속 하고 나면 그럼 인간은 뭘 해야 되냐면 커졌어? 이건 누구 거지? 누가 가져가야 되지? 어떻게 나누지? 결국 모든 문제는 배분의 문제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아, 어.
이 배분의 문제를 다루는 게 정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의 역할은 커진 만큼 더 중요해지는 거죠.
Globally 봤을 때 에이아이와 관련돼서는 가장 그 화제가 되는 거는 에이아이 발전 속도가 빠르다라는 건 알겠는데 지금 이제 그 엘엘엠을 만드는 그런 그 크게 보면 한 네 개의 기업이 있죠.
네. 네. 기업들. 네.
어, 그 기업 중에 지금 오픈에이아이가 좀 걱정된다.
음. 네.
이게 지금 약간 좀 처지고 있는 것 같고 음. 또 이게 이제 에이아이의 판도가 자체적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만 않으면 좀 어려워지는 구도로 가다 보니 뭐 에이전트로 가도 그렇고요. 그래서 에, 에, 오픈에이아이가 걱정된다. 약간 그, 그 손정의 회장이 그 위워크에 투자했을 때 그 냄새가 난다 뭐 이런 얘기도 좀 있고요.
음. 네, 네, 네.
이게 이제 오픈에이아이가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마 오픈에이아이가 망하거나 대성공을 할 때까지 계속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음. 그렇죠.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오픈에이아이?
음. 그 지난번에 그 정부에서 부채를 보증해 달라는 얘기를 그러니까 이슈가 있었댔다가 말았잖아요.
살짝 흘렸죠, 그죠? 어.
이미 그때가 아, 나 사실 지금 상황이 이래라고 드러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그 그게 그 당시의 상황과 그 당시에 추정하고 있는 향후 한 오 년 정도의 추정이 문제가 아니라 이걸 내가 ongoing하고 계속 지속 가능성이 있는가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때도.
네, 그 왜 그러냐면 그 당시부터 다른 회사들이 치고 나왔어요.
아,
제민, 제미나이가 대표적으로 해서 이 발전하고 있는 것이 자기가 앞에 선두에 서 있다라는 느낌을 잃기 시작했던 시점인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래서 전체는 커지는데 그 전체에서 내가 선두에 안 서? 어, 그 상황에서 저쪽은 말씀하셨던 사용자 데이터나 여러 가지의 필요한 것들을 더 많이 갖고 있어?
음, 어,
그러면은 나는 뭐지? 라는 부분의 불안감이 나타나면서 나타난 것이라서 위워크 냄새가 난다라는 그 말에 매우 동의합니다.
음. 아, 매우 동의한다.
네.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사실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약간 논개처럼 얘도 꽉 껴안고 있고 얘도 꽉 껴안고 있고 이런 거 아닌가요?
네. 네. 음. 음.
엔비디아도 물론 뭐 엔비디아는 뭐 이거 말고도 많지만 뭐 오라클도 껴안고 있고 뭐 코위도 <laughs> 껴안고 있고 그래도 다 죽어 나도 같이 죽어 뭐 이렇게 이제 판을 짜놔서 오픈 에이아이가 힘들어진다라는 거는 시장에 시장 전체에 미치는 영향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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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렇죠. 영향은 당연히 있는, 있을 텐데, 지금 논개라고 얘기하셨는데, 논개는 이제 가서 둘 다 죽는 게 논개 상황인 것이고, 지금, 어, 저보다 잘 아시는 코인 시장을 보면 코인 시장이 지금 상당히 좀 어려워졌잖아요.
죽는 거고. 어, 어. 음, 음, 음. 돈이 안 들어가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맞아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봄쯤에 지금 에이아이가 산업이 성장하면서 어 전기가 우리 많이 필요한데 너희들 그 전기에 대한 장기 계약 갖고 있는 코인 만드는 회사들 너희 있어?
음.
그러면 우리가 우리랑 협업하거나 인수해서 내가 그 계약을 가져올 거야 라는 방식으로 해서 봄에 많이 회사들이 그 이슈가 되지 않았었나요?
어. 그쵸, 그쵸, 그쵸.
그거는 코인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에 안 좋아졌지만 그 계약을 통해서 살아나서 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긴 거잖아요.
음. 음.
그렇듯이 자기 스스로만 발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발전하는 옆에서 발전하던 애가 더 세져가지고 내가 필요한 걸 갖고 있으면 같이 살아날 수가 있는 상황을 이천이십오 년에 코인 시장에서 이미 겪었어요.
음. 음. 음.
그것처럼 오픈 에이아이가 만약에 문제가 된다, 말씀하셨던 대로.
음.
근데 제미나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지금 지나가는 상황, 애플이 뭐 상황 보니까 야, 좀 가져와서 우리가 해야 되겠다, 필요하니까 어, 그렇게 결정해버리면 그 문제는 그렇게 지금 사람들이 공포를 가지고 보는 문제랑은 문제의 성격이 달라지겠죠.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게 이제 며칠 전에 뉴스에도 나왔던 건데 뭐 십팔 개월 안에 자구책이 안 나오면 어, 인수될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네. 네. 음. 네. 네.
마이크로소프트든 아니면 구글이든 인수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죠.
음. 네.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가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지금 이제 미국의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은 이유도 보면은 이제 소프트웨어를 파는, 음, 소프트웨어를 서비스로 파는 회사들 있잖아요.
네. 음. 뭐 엠세븐 같은 뭐
예, 그런, 그러니까 엠세븐도 요즘 시, 시들시들하고요.
별로 별로 싫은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제 엘엘엠의 공격을 받는 그런 기업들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엘엘엠 자체도 지금 경쟁하면서 지금 막 싸, 싸지고 있고 더 좋아지고 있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니 앞으로 그냥 소프트웨어를 서비스로 제공했던 많은 회사들이 좀 많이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많이 했죠. 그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핸드폰이 그 핸드폰이 나오면서 엠피쓰리 업체들 다 망한 거고 내비게이션 회사들 다 망한 거고 한 거 다 흡수가 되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랑 지금 뭐 다른 거 있나요? 구조적으로 같고.
음, 음.
그리고 지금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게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코딩을 하는 사람들이 먼저 짜, 직업, 직업을 못 구할 거라는 생각을 누가 했었어요. 그 사람들은 이 에이아이의 시대에 가장 앞서가는 사람군이라고 생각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무슨 철학가가 더 지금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만큼 새로운 부분에 대한 현상이 흡수되는 대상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상황이 많이 다른, 다른데, 지금 그거는 어떻게 보면 기술의 영역이 커지면서 발전되는 게 나왔을 때 기존에 있었던 플레이어들 중에서는 일정 부분이 흡수된다라는 건 뭐 처음 사례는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네. 이걸 우리가 이제 뭐 말하자면 창조적 파괴? 혹은 뭐 이렇게, 어, 이렇게 그 파괴적 혁신?
그리고 창조적 파괴라고 할 수 있죠. 네. 파괴적 혁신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망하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네.
회사는 망하지만 결과적으로 지나놓고 보면은 경제의 크기는 훨씬 더 커져 있고 그걸 하는 기업들의 가치는 훨씬 더 커져 있는 이제 그런 거를 우리가 여러 차례 바- 목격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도 이제 물론 제일 좋은 거는 이길 놈 찾아서 그 놈 들고 있는 거인데 만약에 어 누가 이기더라도 상관없는 뭐 이런 걸 투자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항상 생각하는 게 투자를 겉에 싸고 있는 게 삶이라는 관점으로 보는 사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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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삶이라는 것은 이제 세상인데, 전체 세상인 건데 인간한테.
네.
<clears throat> 그럼 그 삶이랑 투자를 둘 다 잘하려고 하는 공통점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음, 음,
그 공통점은 저는 그 변화를 캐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음,
변화를 캐치하고 그 변화에 적응하는 것이 잘 사는 방법, 잘 투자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지난 일 년 동안도 지금 레거시 반도체가 괜찮을 거라고 작년 상반기에 얘기하고 있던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음,
그러다가 가을부터 그냥 완전히 치솟았잖아요.
음, 음,
그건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그 기존 서버 업체들의 투자가 확 변화가 가을에 생겼기 때문에 발생한 건데 그 변화잖아요.
음, 음, 음,
그 변화를 캐치하고 아, 이게 지금 밀렸다가 들어오니까 기존보다 그 사이클이 점점 길어졌단 말이에요. 그게 예전에 우리 예전날에는 아이티 사이클 사 년이라고 했다가 오 년, 육 년, 칠 년 됐다가 팔 년 뭐 이런 식으로 길어졌다가 한 번에 들어왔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 효과가 더 컸던 것인데 그러한 변화들을 계속 캐치해야 되고 지금도 앞으로도의 세상 변화는 세상이 지금 좀 전에 더 커졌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변화는 그 안에 더 계속 존재하는 거죠. 더 크게, 더 다양하게 라는 것을 계속 잘 잡아내면 되겠죠.
음, 음, 그쵸. 음, 음.
그건 어떻게 잡아내냐? 이해를 키워야죠.
이해를 키워야 돼.
그렇죠. 그래서 이효석 아카데미가 열심히 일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뭐라도 좀 더 이해를 하려고.
이해를 키워주기 위해서. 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지금 이제 세상이 커집니다.
네.
세상이 커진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생각할 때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좀 더 많아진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뭐 담아야 되는 가치가 좀 많아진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있는 것 같은데, 보통 보면은 이 가치가 한 번씩 팍팍 커질 때가 보면 우리가 흔히 혁명이라고 말할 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산업혁명 때도 어, 사람이 막 일, 일하다가 음.
네. 네.
이제 증기기관이 나와서 일하니까 훨씬 더 가치가 팍 커지고, 지금도 이제 에이아이 때문에 가치가 막 커질 것 같으니까 정치의 중요성이 이제 좀 부각되는 거 아닌가.
음. 네. 음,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많은 일들을 <clears throat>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일들을 에이아이가 대체하잖아요.
어, 그쵸.
그리고 에이아이가 못하던 일들을 점점 더 하는 게 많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대체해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을 제공하는 것이 물리적, 물질적으로만 많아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어 저건 감정적인 영역 아니었어?
음.
라고 하는 부분까지도 이제 많아질 거예요.
음.
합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음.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 하고 나면 그럼 인간은 그걸 뭘 해야 되냐면 뭐 커졌어?
음.
그럼 이건 누가 누구 거지? 누가 가져가야 되지? 어떻게 나누지? 결국 모든 문제는 배분의 문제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아, 그쵸, 그쵸. 어.
이 배분의 문제를 다루는 게 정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의 역할은 커진 만큼 더 중요해지는 거죠.
어, 그쵸. 어.
네.
그래서, 그래서 지금 배분의 문제라고 얘기하셨는데 어쨌든 가치가 커졌으니까 이거 누가 가질래?
가장
아니면 이거 누가 기여한 거니?
그렇죠. 기여도가 누가 한 거야? 회사도 마찬가지잖아요.
기여도를 체-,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회사도 마찬가지잖아요.
기여도를. 이익이 나면 이거 누가 잘한 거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해줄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나누는 건데 그 나누는 방식에서 하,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이제 뭐 미국에 있는 피터 틸을 포함한 피터 틸 뭐, 뭐 그 페이팔 마피아라고 하는 그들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그들이 생각하는 배분 방식이나 이런 거는 이제 어떠, 어때 보이세요?
음. 네.
<laughs> 이사님, 대표님 보시기에 뭐 기술 공화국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뭐 모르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네.
어떻게 봐야 되는지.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양면성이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그 뭐 Zero to One이라는 책은 저도 좋아합니다.
양면성이 있다.
도움도 많이 받고 좋은 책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예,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이 좋은 부분만큼 어, 하고 있는 이상한 것들도 어, 저와, 제 입장에서 많아요.
어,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 Western value라는 말에 제가 보기에는 그 인종차별 개념이 깔려 있어요.
<coughs> 그쵸.
걔네들이 인종차별하겠다라는데 걔를, 걔를 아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막 어, 멋있어요 이렇게 해줄 바보 아니에요?
음, 음, 음.
<laughs> 그럼 이거 뭐가 있어요?
음.
지들만 잘 살겠다라고 하는 애들인데.
그러니까요.
그게 뭐 그게 팔란티어 대표 애도 그렇고 다, 다 그쪽 애들은 기본적으로 그 Western value에 얘기하다가 지금은 유럽 애들도 빼고 미국 애들이 지들만 다 해먹으려고 하니까 지금 유럽 애들까지 요번에 다보스 포럼에서 지금 니들 뭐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 갈라짐이 나타나는 게 그러니까 굉장히 소수 가지고 뭔가를 하겠다라는 개념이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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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Western value라는 개념 자체를 어, 재거, 뭐 웨스트를 재건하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까지 막 얘기하고 그러는데
네. 재건은 지들이 지금 일 등이 됐는 지가 사백 년이 됐는데 뭘 재건을 해.
근데, 근데 웨스트가 뭐, 뭘까요?
<laughs>
이 사람들이 말하는 웨스트는 뭘 말하는 건지.
네. 그 사람들이 말하는 웨스트는 뭐냐면 어, 서양의 문명과 동양의 문명은 천오백 년대 이전까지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뭐 아주 소수의 몇 명 왔다 갔다 한 사람이 있는 거 그거 빼고 그건 뭐 그게 사회 전체가 아닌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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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천오백 년 이전까지는 각자의 세상을 만들어 왔잖아요.
네.
동양에서는 중화, 중화 문화권, 그리고 이쪽에서는 그 말씀하신 서양 문화권, 그게 기본적으로 내려가지고 내려가지고 가면 바닥에 뭐가 있냐면 바닥에는 다 플라톤이 있는 겁니다.
음. 아.
다 플라톤이.
아.
플라톤에 의한 사상이 철학은 플라톤이 철학의 바탕이야라는 건 되게 이상하지 않으시죠?
어, 그쵸, 그쵸.
그러면 수학은 지금 현재 과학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언어가 수학이잖아요.
네.
그럼 수학이라는 개념의 바탕에도 보면 그게 논리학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
논리학을 통해서 논리적인 사고의 표현 방식이 수학으로 들어갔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바탕에도 플라톤 방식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리고 종교는 지금 기독교잖아요.
네네.
이 기독교의 바탕은 처음에는 예수님과 이쪽은 중동뿐이고 이 부분을 가지고 세계 종교를 만들기 전에 정치적인 필요성에 의해서 선택한 게 로마예요.
음. 음. 음.
로마가 어, 지금 얘들을 내가 사용하면 좋겠는데? 라고 해서 로마의 황제가 받아들여서 정치적으로 활용을 한 것이, 그것이 확장이 되다가 나중에는 이 부분이 사도 바울이 이것을 세계 종교화하는 개념으로 이 부분을 변화시켰는데, 그래서 기독교를 제대로 잘 아는 분들은 이게 사도 바울의 종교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음. 음. 음.
그 사도 바울이 뭘 했냐면 기독교와 플라톤 철학을 연결시킨 거예요.
음.
이 때문에 모든 이 전체의 구조에는 플라톤 철학에 의한 바탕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철학자는 서양 철학의 모든 것은 플라톤 철학과 나머지 사족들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표현이, 유명한 표현이 있습니다.
음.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 플라톤의 논리적인 사고 방식에 논리와 분리를 통해서 쪼개서 미분하는 이 방식, 딱딱딱딱 맞추는 것.
어. 네네. 어. 아하. 아하.
그래서 저가 매크로를 좀 더 많이 하고 전략팀장이셨지만 저보다는 조금 뭔가 딱딱딱딱 맞는 거를 이효석 대표님이 좋아하시잖아요.
어. 어, 아무래도 그렇죠. 딱 떨어지는 거죠.
이게, 이게 뭐냐면 섹터 애널리스트는 안 하셨잖아요.
그쵸, 그쵸.
전략을 했지만 사고 체계가 과학을 가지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딱딱딱딱 맞게 매크로를 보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 거예요.
어. 음. 음.
저는 흐릿하게 보려고 하는, 딱딱하게 딱딱 맞는 게 뭔지도 이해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세상을 흐릿하게 봐야 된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는데, 이건 서양 철학이 아니에요.
음. 음. 음음.
이건 동양이에요.
음. 음.
동양에서의 무, 음양론, 무위, 이러한 개념들이 다 흐릿하게 보는, 그래서 스님의 옷 색깔이 얘기한 적이 있는데 회색인 이유가 음과 양의 겹치는 부분, 검은색과 흰색의 조합이 회색인 것인데, 그러한 겹침, 중첩, 이러한 개념이라고요.
음. 음. 네네. 음. 흰색을 겹치는 부분. 아하. 음음.
그 부분으로 서로 간에 다르게 오다가 지금 양자물리학은 이게 중첩이라는 개념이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같은 개념이 섞이기 시작했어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개념을 갖고 있는 불교가 지금 미국에서 가장 인원수가 빨리 증가하는 종교가 불교예요.
아하. 어허.
근데 불교는 있는 사람들의 종교란 말이에요.
어. 음.
불교가 지금 태생된 인도에서는 대략 기독교가 커져요. 왜 그러냐면 먹고 살지 못하는 사람 너무 많으니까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처음에 시작할 때 없는 사람들을 위하는 방식의 종교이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laughs> 기독교가 커지고 이쪽에서는 미국에서는 네, 있는 과학자나 이런 배운 사람들이 지금 불교 신도가 늘어나고 있어요.
어. 아. 음. 아, 아이러니네요. 음.
왜냐하면 그 개념이 양자물리학적인 개념이라서.
양면성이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확실히 이제 아 이게 어, 서양의 그런 철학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쪼개고 쪼개서 논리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맞추려고 하고 이런 거라면 어, 동양의 그런 철학은 뭔가 뭉퉁그리고 이렇게 합치고 양 그런 중첩시키고
네. 네. 음. 그러니까 목, 목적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 철학의 방식은 우리 이효석 대표님도 서양 철학 방식으로 세상을 보시거든요. 제가 잘 아니까.
음, 음, 음.
근데 이게 뭐냐면 명확한 걸 찾는 거예요.
그쵸. 명확한 거.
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이렇게 풀면 이렇게 하면 이게, 야, 이게 방법이잖아. 딱 명확한 걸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제 방식은 뭐냐면 명확한 정확한 게 아니라 유효한, 쓸만한 것을 찾는 거예요.
유효한. 어, 음, 적당함.
적당함을 찾는 거예요. 정확함을 찾는 게 아니라 그 차이가 엄청나게 큰 겁니다.
음흠. 아, 어, 무슨 말인지는 알겠습니다.
네. 음. 네.
서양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근데 저는 한 가지 의심이 드는 거는 이런 거예요.
네.
그 알렉스 카프든 피터 틸이든 Western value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들이 얘기하는 웨스턴이 방금 얘기하신 이거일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질문은 좀, 좀 더 부연해서 질문 드리면 사실은 알고 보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에이아이 만들었거든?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거 내 거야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좀 너무 짜쳐 보이잖아요.
음. 음.
그렇게 하면 야, 이거 내가 하면 내가 다 먹을 거야는 좀 너무 짜쳐 보이니 자기가 말하는 것을 지지할 수 있는 사람들의 세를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맞춰보다 보니까 웨스턴이라는 얘기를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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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냐하면 사실 보면은 그들이 이제 그 가, 데리고 같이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음흠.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laughs> 이게 과연 이게 웨스턴 이게, 이게 맞는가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대부분. 네. 음. 그러니까 겉으로 하는 것과 속으로 하는 것이 같으냐 다르냐의 문제에서 다르다는 얘기를 하시는 건데 그게 같은 인물이 있어요.
어, 어,
대표적으로.
어.
누구 떠오르는 사람 있습니까?
누구, 누군가요?
웨스턴 쪽에서.
아,
웨스턴 쪽에서 같은 사람. 트럼프.
아,
트럼프는 멋지게 보이는 거 아무 관심 없어요.
그쵸, 그쵸.
어떻게든 저놈이 내, 나, 나한테 이득되고 저놈이 나한테 적이면 지고 이게 아주 투명하단 말이에요.
어, 투명하죠. 아, <laughs> 네네.
그러니까 걔가 걔 겉과 속이 일치하죠.
어, 어, 어,
이기적으로. 이기성이라는 아주 그냥 그거 하나로 다 보이는 캐릭터잖아요.
어, 어.
근데 피터 틸이, 예, 예, 그렇죠.
사실 근데 그 투명함 때문에 강한 거기도 해요. 왜냐면 그냥 뭐 투명하니까.
투명하죠. 예, 예.
<laughs> 네.
근데 피터 틸이 됐든 뭐 알렉스 카퍼가 됐든 이런 친구들은 멋있어 보이고 싶은 거예요. 아직 어깨 뽕이 안 빠졌어.
그렇지. 그렇지. 아직, 아직 젊어.
어깨 뽕에.
어, 어, 어려.
젊기도 하고 원래부터 성격 성향도 그렇고.
어, 어, 어.
얘는 철학과를 나왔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철학과를 나와서 처음부터 처음부터 뽕이 들어가 있어.
둘 다 철학과죠. 어. 아, <laughs>
저는 경제학을 하다가 철학을 따로 공부한 사람이니까 내가 무슨 철학자도 아니고 그거를 가지고 나의 사는데 잘 사용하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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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참 멋있구나 저게 공부해 보니까. 이런데 걔네들은 그냥 이십 대부터 지금 지금 이게 들어가기 시작하고 시작하는 했으니까.
멋있어 보이는 게 중요해. 어, 어, 어.
예. 니들은 다 저, 어, 저건 또 피부 색깔도 달라? 뭐 이런 것들을 아유 이런 식인 거죠.
아니, 근데 그렇게 말은 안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하긴 합니다.
말을 안 하지만. 아, 그럼요. 예.